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명선생입니다. 네, 오늘은 이제 와드핑 찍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. 일단은 엄청 간단하거든요. 그 왼쪽 상단 이에스씨 키보드 버튼 누르셔가지고 보시면 이제 단축키 있지 않습니까? 이 단축키에서 밑으로 좀 내려가시면은 이 커뮤니케이션이라고 있어요. 단축키 이에스씨 눌러가지고 커뮤니케이션, 그래서 조금 내리다 보시면 이제 와드 경고 신호라고 있어요. 요거를 이제 원하시는 버튼 뭐 오 번이다 그러면은 오 번하고 확인. 어, 잠깐만, 오 번 누르시면은 이렇게 핑 찍히는 거 보이시죠? 근데 저는 이제 좀 효율성이 높기 위해서 좀 잠깐만 잠깐만 청아 여기 일 번 왼쪽에 있는 이거 있잖아요, 물결 모양. 전 이걸로 합니다. 확인 누르셔가지고 지나갈 때마다 한번 이렇게, 왜냐면 이제 Q 스킬, Q 스킬 쓰고 뭐 할 때 그 바로 오른 왼쪽 위로 올라가시면은 이 물결 모양이 있기 때문에 저는 이 버튼을 아주 선호합니다.
진정한 대가는 평생 배우는 법.
네, 이렇게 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.
영상 중.